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을 없애버리려고 온 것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없애버리려고 온 것이 아니라 이루려고 왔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하늘과 땅이 사라지기까지는 점 하나, 획 하나도 율법에서 사라지는 일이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까지는요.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그렇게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 사람은 누구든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다른 한편 누구든 그대로 실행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이 사람이야말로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 큰 사람이라 불릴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의가 율법적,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것보다 더 넘어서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로 하늘, 하늘나라에서 들어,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말씀 속의 주제는 율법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율법은 모세라고 하는 사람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율법이라고 하는 거는 유대교라고 하는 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 쉽게 말하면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생활에 아주 중요한 규칙과 같은 거예요. 우리 생활할 때 어떤 규칙이라는 게 있죠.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규칙. 음, 어, 오, 맞아요.
사람 죽이지 않기.
그러니까 모세가 히브리 민족을 이집트에서 탈출시킨 다음에 시내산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명령을 받아서 히브리 민족들한테 전해준 열 개의 명령이 있었거든요.
네.
하나님이 이거만큼은 반드시 지키라고 했어 하면서 모세를 통해서 알려준 열 개의 명령이 있었어요. 열 개의 명령. 그 열 개의 명령이 율법의 가장 핵심이고, 그 열 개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또 필요한 세부적인 규칙들이 많이 이제 그 뒤에 생기게 되는데, 이 율법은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유대인들은.
네.
그런데 이 율법을 너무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율법이 가지고 있는 원래 처음의 의도와 율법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이 있거든요. 왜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했을까요?
목수. 생명은 소중하니까.
아, 생명은 소중하니까. 그렇죠. 네.
근데 죽이기 전까지 패면은
<laughs> 아, 어, 맞아요. 그런 식이에요. 난 죽이지 않아, 죽이지는 않았어. 약간 불구를 만들었을 뿐이지. 뭐 이렇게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규칙이 생겼어요. 죽이지 않는 것도 안 되지만 다른 사람을 불구로 만드는 것도 안 돼. 다른 사람을 장애인으로 만드는 것도 안 돼. 다른 사람의 눈을 찍어버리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시력을 잃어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내가 눈을 찍어서 그 사람이 눈을 시력을 잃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벌을 받아요.
어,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다른 사람의 이쪽 눈을 찍었어? 그 사람이 눈을 못 보게 됐어? 그러면 너의 눈도 똑같이 찍을 거야. 이걸 뭐라고 하냐?
그러면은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해는 그러면은
이 규, 이런 규칙이 생긴 거예요.
초심을 그냥 처음부터 잃었는데.
아, 그렇죠. 근데 거기에는 근데 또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상대방이 내 눈을 한쪽을 찍었어요. 내 눈이 한쪽이 못 보게 됐어요. 그럼 나는 그 사람한테 어떻게 해주고 싶을까?
복수.
그렇죠. 근데 복수라고 하는 건 내 눈이 한쪽을 잃었으니까 너도 똑같이 한쪽 잃어. 그러면은 됐어. 속 시원해. 이렇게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요.
두 쪽 다.
아, 그것이 바로 사람의 심리예요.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거는 너가 한쪽 눈을 찍혔으니까 다른 사람이 너도 한쪽 눈 똑같이 찍을 수 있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너가 한쪽 눈을 잃었어? 그러면 너가 아무리 많이 복수를 해도 상대방의 두 눈을 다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고 하는 규칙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찍어버려라 이거 아니라 너가 당한 거 알겠어. 억울하지. 저 사람이 잘못했네. 그러면 거기에 응당한 벌을 받아야지. 그런데 너가 한쪽 눈을 잃었으면 상대방도 한쪽 눈만 잃어야지 그 이상 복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이상은 복수하지 말아라 라는 뜻에서 눈에는 눈이고 이에는 이야. 그 이상은 안 돼. 이렇게 제한을 걸어 놓는 거지. 너가 눈을, 너가 눈을 당했으니까 똑같이 너도 할 수 있어. 해도 돼. 허락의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은 이 율법 그 문자 그대로가 중요해요. 율법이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중요해요.
처음에 가지고 있던
마음이죠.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니까 다른 사람의 눈을 한쪽만 찍어. 그러면 너도 한쪽만 잃을 수 있으니까 한쪽까지는 찍어도 돼. 이 얘기예요?
<laughs> 아니.
한, 너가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면 너도 상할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뜻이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그 규칙은 너도 똑같이 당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너가 조심해야 되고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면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면 너도 똑같이 상하게 될 수 있어. 하지 말라는 뜻이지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변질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렇게 써있잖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써있잖아. 일로 와. 너도 똑같이 당해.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면 율법은 뭐가 중요해요? 그거를 많이 알고 있고 어, 그 문자를 그대로 어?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율법이 가지고 있는 그 본래의 마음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마음을 이해.
마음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제가요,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을 없애버리려고 온 게 아닙니다. 뭐 하려고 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율법이나 선지자들의 말들을 없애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이루려고.
그렇죠. 다르게 말하면 그것을 완성하려고 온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이 말씀하셨을까요?
사람들이 너무 엠, 약간 좀 초심을 잃어서.
초심을 잃어서. 그것도 있지만 예수님이 어떤, 사실은 예수님이 어떤 공격을 받았어요. 야, 예수라는 사람 있잖아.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보니까 율법을 자기 마음대로 막 그렇게 가르치더라. 어, 원래 우리는 그렇게 안 배웠는데 예수라는 사람은 율법을 막 이상하게 가르치더라. 야, 예수 그 사람 말이야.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 말이야. 율법을 완전 파괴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라는 공격을 실제로 예수님이 받으셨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그런 사람들이 생각이 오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을 무너뜨리거나 율법을 무시하시려고 하는 생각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오히려 율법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다?
이루길.
이루기를 원하셨어요. 완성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율법을 완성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써 있으니까요. 자, 눈을 찍은 사람 일로 오세요. 당신 눈도 찍어봅시다. 이렇게 하는 게 완성이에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의 본래의 뜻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은 생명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우리 서로서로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깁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율법이 완성된다고 믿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율법을 없애버리려고 온 게 아니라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건데 그 어떠한 사람도 율법의 가장 작은 거라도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것을 어기면 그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 된다. 그럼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
어?
응.
율법, 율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율법을 가장 작은 거라도 무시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래요. 그런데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가장 작은 것을 지키는 사람.
그렇죠. 율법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 지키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에요.
지키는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여러분들은 율법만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율법학자들이나 율법을 그 무엇보다도 끔찍하게 생각했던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보다 더 율법을 잘 지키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말이 굉장히 무섭게도 들리지만 이런 거예요. 다르게 얘기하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지금 율법을 제대로 지키고 있다, 안 지키고 있다?
안 지키고 있다.
안 지키고 있다는 것을 돌려서 얘기하시는 거고, 율법을 더 온전하게, 더 바람직하게 지키는 것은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이 가지고 있었던 본래의 마음, 처음 마음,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켜야 된다.
그것을 이해하고 지켜야 된다. 율법이, 율법이 가지고 있었던 처음 마음과 그 처음 정신을 이해하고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뒤쪽으로 보면은 실제로 모세의 율법 열 가지 계명 중에서 몇 가지 계명들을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시거든요. 직접 언급하면서 그것을 예수님의 관점으로 새롭게 해석해 주십니다. 그것들이 이제 뒤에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규칙이라고 하는 것이 없으면 돼요, 안 돼요?
근데요.
규칙이 없어져 버리면
난장판이.
그렇죠, 난장판이 되죠. 그래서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데 규칙을 위한 규칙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규칙이 왜 생겼는지를 이해해야 되죠.
네.
네. 그 규칙은 왜 생겼을까? 어, 그 규칙의 본래의 목적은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 규칙을 잘 따라갔으면 좋겠고, 예수님의 이 가르침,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율법을 이해하셨는가? 그 예수님의 이해를 우리는 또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앞으로 천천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